저기 뭐 사실 제 방송 보는 사람은 다 뭐 중고밖에 없어요. 예, 저기 다 상할 대로 상해가지고 아마 뉴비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유튜브에 업로드하기 위해서, 예, 혹시라도 에픽세븐을 좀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봐, 예, 녹화를 따서, 예, 좀 만들게 됐습니다. 다 상했다고요. 말넘심. 괜찮아. 내가 제일 상했어. 난 <laughs> 님들은 재활용 되는데 난 재활용도 안 되는 쓰레기예요. 괜찮아요. 예. 일단 7년이나 됐는데 에픽 오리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스토리 개선이랑 이제 뭐 풀 더빙으로 바뀌고 거기다가 이제 뭐 PVE 컨텐츠도 뭐 추가가 되고 하는데 기본적으로요, 스토리랑 PVE, PVP 이렇게 세 개가 컨텐츠잖아요. 게임을 한다고 하면은 제2창작까지 이제 컨텐츠로, 그러면 네 개네. 에픽세븐은 제2창작 거의 없습니다. 뭐 얘네들이 이제 그걸 막아놨었어요. 공식적으로 제2창작이랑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한 수입을 못 내도록 막아놨었어가지고 뭐 얼마 전에 이제 풀리고 이제 좀 뭔가 열심히 하려고 또꼬쇼 하는 것 같긴 한데 내가 볼 때 별로 쓸모없고요. 예, 못하고 그 다음에 PVE, PVP 스토리 이렇게 하고 있는데 PVE는 모르겠어요. 저는 재미가 없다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PVE 할 정도면은 에픽세븐 PVE가 재밌다고 느낄 정도면요, 진짜 어지간한 게임 가서 다 재밌게 즐길 수 있거든요. 근데 자기가 PVE를 좀 중요시한다 생각하면 솔직히 다른 게임 하러 가는 게 맞아요. 뭐 좋은 게임들 많거든요. 뭐 미호요 게임들, 붕스, 젠존제, 뭐 아니면은 뭐 명의방주, 또 뭐 있죠? 잘 나가는 거 니케? 이런 것들 유명한 영상 봤냐고? 아 맞아, 좀 들어봐. 아니 나는 칭찬할 건 칭찬해. 칭찬도 있을 거야 분명히. 들어봐. 그런 좋은 게임들 많아요. 그런 거 하러 가시면 돼요. PVE 절대 기대하지 마. 근데 일단 이야기할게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스토리가 재밌냐? 스토리 이제 족박았어요. 진짜 심각할 정도로 재미없거든요. 작가가 3명이 있다고 들었는데 뭐 진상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스토리 작가가 3명이 있다고 들었는데 더럽게 재미없거든요.
그래도 에피소드 1, 2는 좀 봐줄만 해요. 3부터 좀 심각하게 재미가 없어지더니 4부터는 그냥 이제 그 심리선이 잘 이해가 안 가. 공감이 잘 안 가. 캐릭터들한테. 아딘이랑 태유랑 막 저기 둘이서 물고 빨고 하는 거 보고 있어야 하고, 이게 10도 게임이 맞나 싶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도 솔직히 볼 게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남는 게 PVP밖에 없죠? PVP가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PVP 뉴비가 와서 비빌 수 있냐? 절대 못 비빕니다. 이제 막 에픽 오리진 하면서 뭐 계속 광고를 볼 거예요. 뭐, 아, 우리 뭐 월강 5성, 저기, 어둠 속성, 빛 속성 하나씩 줍니다. 거기에다가 뭐, 한정 성약 선택권도 뭐, 줘요 하면, 하고 이제 받고, 와, 그러면은 나도 이제 뭐 많이 뿌리니까 들어가서 이제 고인물들이랑 같이 뭔가 할 수 있겠지? 절대 택도 어림도 없습니다. 이 게임이, 장비 가치가 바뀌지가 않았어요. 장비 가치가 바뀌지가 않았고, 그래서 에픽이 거의 이제 7주년 다 돼가는데 그동안에 템 파밍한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절대 못 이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새로 이제 뉴비가 들어왔으면 캐릭풀이 안 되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그것도 이제 큰 차이이고, 비빌 수가 없어요. 그래서 PVP조차 못 즐긴다. 그러면 이 게임에서 즐길 거 있냐? 하나도 없죠. 그래서 그냥 그래도 그나마 자기는 그래도 그래 뭐 고인물 언젠가는 따라잡겠지. 그래 뭐 좀 맞으면서 그냥 뭐 게임 하면 돼 하면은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 하면 이제 뭐 맨땅이든 리세계든 시작하시면 되는데, 자기가 좀 불합리한 거나 아니면은 뭐 좀 하여튼 지구는 못 사는 성격이라고 하면은 내가 볼 때 이 게임 시작하면 안 돼. 시작하면 안 되는데 그나마 시작하는 거는 이제 진행계를 사는 거밖에 없어. 진행계도 내가 볼 때는 어중간하게 막 10만원짜리 막 20만원짜리 사면 안 되고요. 산다고 하면은 이제 뭐 한 50, 최소 50이야. 내 생각에는 최소 50이야. 최소 50부터 시작해야 돼. 그래야 그 계정에 월강 한 뭐 몇십 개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한정 아티팩트 어느 정도 다 들어가 있고 그런 계정으로 시작해야 비빌만 해. 그래서 그런 사람이 혹시 있다면은 이제 진행계로 시작하시면 돼요. 50만원 이상? 그 정도 계정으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도 저는 PVP는 아직 독보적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저는 에픽세븐의 정남이가 떨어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마감런 해보니까 존나 재밌어.
<laughs> 이 PVP 해보니까 개재밌어. 내가 저가 이제 레전드도 몇 번 찍어보고 Emperor도 많이 찍어보고 해봤는데 이 PVP는 아직 실레나 에픽세븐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맛이 혹시 맛있다고 하면은 저는 에픽세븐 권장해요. 대신 아까 말했듯이 권장할 때 최소 50만원 이상의 계정을 들고 시작을 해라. 계정은 어디서 사냐? 그거는 차마 제가 이야기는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저도 내다 버린 자식이긴 하지만 공식 에픽세븐 크리에이터라서 그거는 제가 말은 못하겠고, 알아서 구해와요. 알아서 구해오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하여튼 PVP가 너무 재밌다 해서 시작하면 되지만 혹시 때깔이 뭔가 고와 보였나? 아니면은 뭔가 2D 캐릭터가 이뻐 보였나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사람도 그냥 에픽세븐 시작하면 안 돼. 워낙 때깔 좋은 게임도 요즘 뒤지게 많아요. 뭐 붕괴 스타레일, 젠존제, 원신은 요즘 좀 시대 좀 뒤처진 것 같긴 해. 이제 원신도 나이를 먹었잖아. 아직 잘 나가긴 하지만. 그 다음에 뭐 명조 이런 것들 보면요, 퀄리티 장난 아니야. 걔네들 3D 기반이지만 뭐 카툰 렌더링인지 뭔지 뭐 아무튼 때깔이 너무 고와요. 그래서 굳이 에픽세븐 아니어도 잘 포장해 놓은 게임들 많거든요. 이쁜 게임들. 그런데 가시면 돼요. 자기가 턴제 PVP가 좀 내 취향인데, 자기 취향인데, 하스스톤이나 아니면은 뭐, 또 뭐 있죠? 클래시 로얄? 이런 거 재밌게 했었는데, 또 비슷한 계열에서 이제 씹덕 게임을 좀 찾고 있다. 그러면은 에픽세븐으로 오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50만원 어치를, 50만원 이상의 계정을 들고 오셔야 돼요. 예.